안녕하세요, 요하로입니다. 세 번째 한 달간의 매수 기록을 요약해보려고 합니다. 시작해볼까요? 첫째 주의 수익은 사백오십육억 메소입니다. 둘째 주의 수익은 칠십사억 메소입니다. 셋째 주의 나흘간 백이억 메소를 벌었습니다. 오월 일일자부터 매수 기록을 상세히 하였습니다. 해서 지금부터의 영상은 이 기록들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일일 수익은 삼억, 지출은 백삼십오억이 됩니다. 이때까지 카르시온에서 사냥하는데 가끔씩 삐건킬이 나서 스펙업을 조금씩 하고 있던 와중이었습니다. 오월 이일 수익은 칠십팔억이 됩니다. 오월 삼일 수익은 이억이 됩니다. 오월 사일 수익은 십일억, 지출은 이십억이 됩니다. 이때 샤타포스가 있었어서 네, 스펙업을 했었습니다. 상당히 기분 좋게. 오월 오일 수익은 육십이억이 됩니다. 이때부터 보스에 걸리는 시간도 기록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오월 육일 수익은 이십억이 됩니다. 오월 칠일 수익은 십이억입니다. 오월 팔일 수익은 육억이 됩니다. 오월 구일 수익은 오십일억, 지출은 삼십오억입니다. 오월 십일 수익은 삼십팔억입니다. 오월 십일일 수익은 백이억, 지출은 일억이 됩니다. 오월 십이일 수익은 십이억이 됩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삼일부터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이일까지의 한 달간의 매수 기록을 요약해 보았고요. 정리해볼까요? 한 달 동안 모은 총 수익은 천이십구억 메소, 지출은 사백육십이억 메소가 됩니다. 지금 녹화 기준으로 쇼케이스까지 사 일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많은 것들이 새로 생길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